성소수자 사이에서 발생한 디지털 성범죄 무고 사건입니다. A와 B는 모두 동성애자였고 성소수자 어플을 통해 처음 알게 된 사이였습니다. A가 먼저 인사를 하며 연락을 시작했고 곧 카카오톡으로 대화를 이어가며 조만간 성관계를 갖기로 약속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B는 A에게 나체 사진을 보내달라고 요청했고 A는 그 요청에 응해 자신의 나체 사진을 전송했습니다. 하지만 사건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B가 A를 통신매체 이용 음란 혐의로 고소한 것입니다. A가 원치 않는 상황에서 나체 사진을 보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B가 고소와 함께 제출한 카카오톡 메시지가 조작되었다는 점입니다. B는 자신에게 유리한 일부 메시지만 캡처해 제출하고 전체 대화 내용은 숨겼습니다. 반면 A는 전체 카카오톡 메시지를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그 내용에는 분명히 B가 먼저 나체 사진을 요청한 정황이 담겨 있었습니다. 결국 수사기관은 A의 주장을 받아들여 무혐의 처분을 내렸습니다. B의 고소는 명백한 허위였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성소수자들 사이에서도 성범죄 무고 사건이 발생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형사사건 AI 상담과 내사건가상토론, 디지털 선임계 등 형사사건에 대한 신속한 대응과 선처 준비를 위해 변호사가 운영하는 한국사법선처연구소. 억울한 무고 사건은 진실을 밝히고 범죄의 과실에는 선처의 길을 연구합니다.